음.
뭐야 이거?
음.
뭐야 이거?
음, 지금 일부러 다시 켰는데 또 안 나오니까 봐줘. 나중에 와서 여기 와서 알려줘. 한대. 조커 가져왔어.
아이 가리 갔다 와요.
자, 하시죠.
나.
예.
시작.
쿠션, 쿠션 전화 거지.
일, 이,
자, 지금 회원분이 안 오셔서 제가 이 부 첫 순서로 한 판 치겠습니다. 자, 에코님도 식사하러 가셔가지고. 오,
삼,
어, 솔로몬님이 안 오시네.
아, 그러게요. 아, 뭐야 뭐야,
아이고,
골프님하고 한번.
안 갔어요.
아, 맛있는 거 드- 드시고 가세요.
아니, 야, 여기는 빨리 먹는 거 칼국수 하나 먹고 왔어. 아직 뭐지, 월남.
그 저기요?
월남 쌀국수?
얼, 얼람, 얼람싸?
어.
자, 솔로몬님이 아직 안 오시고 있습니다.
턴,
아, 이렇게 많이 올라가냐? 아이씨.
마이너스 일, 턴, 턴,
네. 누구시죠?
지프입니다.
네?
지프입니다.
아, 지프님, 아, 그러면은, 아, 잘 됐다. 그래서 바로 게임 하시게. 왜냐면 지금 사람이 없어서 지금 대신 쳤는데 지프님 오랜만에 오셨네. 아, 우리 지프님하고 함께 먼저 하세요.
여기 가세요, 에코님.
어?
에코님.
아니, 아니요, 아니요. 저, 저, 에코님은 식사하셨으니까, 예, 한 게임 쉬시고, 예.
나 밥 먹었으니까 여섯, 어, 그때 여섯 시 가신다며. 십 분 동안 십 분
그러니까요.
아, 시간, 시간, 시간.
치고 와야 돼.
아이, 저.
우리 지프님 백.
안녕하세요.
자, 다행히 우리 회원님들 오셨습니다. 자, 지프님의 촉으로 우리 골프님하고 한 게임 하세요.
아, 이 안에 더웠다 추웠다 하니까 그냥 감기가 좀 없어.
종료.
자, 지프님의 촉으로 골프님 한 게임.
자,
아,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찌푸님. 자주 좀 나와요.
아, 저번 주에 저번 주에 독감 걸렸어가지고.
아팠어요? 아, 독감. 아, 요즘 맞아.
아, 그래가지고 그냥 저번 주에는 아- 아예 좀 쉬었습니다.
감기가 하도 많이들 걸려갖고. 아니, 아니, 앉아요. 예, 예, 그래요. 이제 좀 자주 오세요.
시작. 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이고 저.
턴. 턴.
일, 이, 삼, 사,
알았어, 아직도 안 오시는 거 보니까 못 오시네.
어휴, 그런 것 같은데?
그죠?
마이너스.
원래 시간 와야 되는데.
축구 안 맞았네? 맞았어요?
안 맞았어.
안 맞.
마이너스 일.
사, 마이너 턴,
어. 뭐? 부산? 음, 천사.
간다.
마이너스 일, 턴,
아유, 이거 뭐야.
마이너스 일, 턴,
나이스.
일, 이, 삼,
나이스. 어휴, 오십, 백이 잘 치시네, 오십.
사,
아, 아까 백.
턴, 일, 턴,
키스난다, 키스. <laughs> 도망, 도망가서.
도망가 버렸네.
턴,
어. 무슨, 어. 좀 이따 들어가.
아,
어.
일,
안 갖다 놨어요. 거기 없어. 나 좀 이따 들어가.
이, 삼, 사, 턴,
야이씨.
일.
안 맞아. 그걸 뭐 한다고 세게 안 되는구나.
아이고, 이번에 아주 지프님이 오랜만에 출당을 하셨어요. 예, 그동안 감기가 걸려가지고 출당을 못 하셨습니다. 예, 이제 자주 오실 것 같아요, 지프님도. 자, 원쿠션 좋아요. 나이스.
그래도 나름대로 탄탄한 백인데.
네. 자, 대회 전에 서로 이렇게 실력도 가늠해보고 아주 좋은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키스가 나면서 짧게 봤는데 좀 늘어나나요? 지프님, 다음 달 십칠 일에 대회 할 건데 참석 가능해요?
십칠 일이요?
예, 일요일인데.
어, 일요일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힘들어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그럼 지프님도 자, 대회에 참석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번에 아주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지프님도 백이기 때문에 유리해요. 저점자가 더 유리한 구조입니다. 자, 시간제 이십오 분 경기이기 때문에 이십오 분 안에 안 끝나면 쿠션 먼저 들어간 분이나 그리고 적게 남은 알수가 적게 남은 분이 이기는 걸로 되기 때문에 좀 저점자분들이 더 유리합니다.
그러네요.
네. 근데 웬만하면 이십오 분 안에 끝나야죠. 네. 이십오 분이면 삼백 이하 분들은 충분한 시간입니다. 이십오 분 경기하고 오 분 뒤에 또 바로 두 번째 경기 이 교시를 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지키, 저, 진행이 될 거예요. 아, 넘어갑니다. 지금 확정된 분들이 꽤 많습니다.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 모두 대회 참석하시고, 또 스마일님, 솔로몬님, 쇼구님, 흰둥님, 아빠,
아우, 짧다. 아우.
마이너스 일, 턴.
그리고 또 많죠. 준투님. 어, 너무 약해요. 어떻게 됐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스위치 떨어졌어요.
일.
스위치 떨어졌어. 떨어졌어.
자, 스위치. 아, 너무 약해 이번에도.
아니, 근데 더 줘야 되겠어요.
자, 위험한 볼이죠 이거.
자, 그래도 뱅크샷 노리기보다는 이 공을 안전하게 쳐내는 게 중요합니다. 아, 자, 빡을 해버렸습니다.
마이너스 이. 턴.
어, 보였어요? 아, 근데 없습니다. 키스나면서.
턴.
아, 너무 끌었습니다.
턴.
자, 쓰리대.
일.
아, 빠졌어요.
턴.
자, 뒤돌리기인데 회전이 없어요.
턴.
아깝습니다. 아, 너무 짧아요. 자, 요즘 감기 시즌이죠. 예, 그래서 준투님도 연락해보니까 감기 몸살이 걸려가지고 지금 요즘 못 나오고 있답니다. 아, 너무 짧아요.
턴.
자, 오랜만에 나오니까 잘 안 되죠, 지프님도.
아, 걸렸어요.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서 지표님한테 좋은 기회를 드렸습니다.
턴,
여기서 한 삼, 사 점만 쳐준다면 <coughs> 유리한 고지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너무 확 찢어버렸습니다.
일,
<laughs> 자, 방금 저런 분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얇게, 약하게 쳐서 끌어치기 배치를 만들어야 돼요. 일자로 거의 세워서. 그래야 이제 단쿠션으로 끌어치기를 쳐서 또 구석에 모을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알지 못하면 시도조차 못하죠. 아, 자, 일 점에 멉니다.
턴,
그래서 저점자분들은, 중저점자분들은 그거를 고수분들한테 좀 배워야 돼요. 왜냐면 쉽, 쉽게 끌어치기 배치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가깝기 때문에 두 공이. 자, 쓰리 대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어려운 것 같으면 안, 안 알려주죠. 근데 쉽기 때문에 끌어치기 배치 만드는 거는 사, 약하게 살살 쳐서 일적구를 끌어치기 배치로 만드는 거는 쉽기 때문에 그걸 꼭 배우셔야 됩니다.
이,
그런 경우가 엄청 많아요. 자, 좋아요. 돛대
삼,
쿠션.
사,
자, 되-, 되돌아오기 노렸지만 안 됩니다.
턴,
지금 방금 이, 지금 이런 배치도 얇게 치고 가면 다음 볼 기약이 안 돼요. 두껍게 밀고 오시로, 자, 이렇게 찢어지죠. 예. 일적구를 두껍게 밀고 위로 보내야 돼요, 무조건. 거의 반오시로.
일,
자, 그런 거를 아직은 잘 모르기 때문에 자, 장타가 안 나오는 거죠. 어, 가면 안 돼. 안 갔습니다.
턴,
그러니까 좋은 기회를 맞이했을 때 최대한 뭐 저점 자리도 한 삼, 사 점 이렇게 치고 가야 승리가 빠르죠. 좋은 볼 받아서 한 점만 치고 해버리면 안타깝죠.
왜냐면 그런 게 쉽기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금세 알면 터득할 수가 있어요. 자, 가비.
턴.
자, 설마 이 판에도 골프님 <laughs> 지금 쿠션 뭐 이십 이닝 가는 거 아니겠죠? <laughs> 자, 전판을 생각하면서 쿠션을 빨리 끝내야 됩니다. 자, 잘 내렸어요. 자, 좋죠.
일.
아우. 자, 애매하게 쳤습니다.
턴.
얇게 치지도 않고 두껍게 밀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빠져나갔죠. 자, 그래도 지프님 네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충분히 기회가 있을 거예요. 어, 어림없어요. 아, 제 골프님 이렇게 쿠션 못 치지 않는데 <laughs> 오늘따라 엄청 못 칩니다, 쿠션을.
턴.
<laughs> 이상하네요. 음. 아우, 강력하게.
일.
자, 지금 배치도 찬스볼이었어요. 찬스볼. 절반 정도 두께로 툭 밀면은 저 코너로, 왼쪽 코너로 모이는 볼인데, 자, 강력하게 치는 바람에 다음 볼이 또 기약이 없죠.
턴.
자, 지프님도 좀만 배우면 금세 실력이 늘 겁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시간 있을 때 저한테 한 번씩 배우세요. 자주 오셔야, 예, 그것도 가능하니까. 자, 이번엔 성공하죠. 자, 이제 진짜 이렇게 쳤어야죠. 자, 바로 한 판 더 가시죠. 예.
아,
자, 바로 한 판 더.
아.
자, 지프님 다시 촉으로 배치해 주세요.
종료.